事故, 사고에 대해서 오늘 배워봅시다. 사실 건달 생활하면은 사고가 존나 많이 터져. 매일같이 터져, 매일같이. 터진다고 해도 뭐 틀린 말은 아니고. 근데 이 사고가 났을 때, 事故가 났을 때 중요한 것은 내 스스로가 사고를 쳤냐, 아니면 오다 받고 사고를 쳤냐, 동생들이 사고 쳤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 내 스스로 사고 쳐서 빵 가는 것은 그나마 다행인 거야. 당연히 내가 사고를 쳤으니까, 事故를 쳤으니까 事故, 어? 事故 사고 쳐서 빵 가는 것은 당연한 거야. 근데 아니 씨발 욱에서 오다 떨어져가지고 일을 봤어. 근데 욱에서 생 죽여. 이런 경우도 비일비일합니다. 예. 그러니까 조폭 생활 하려고 하는 친구들, 젊은 친구들, 이건 나의 경험에서 나오는 거야. 내가 수십 년을 이 조폭 생활을 하면서 경험에서 나오는 거야. 경험에서. 욱에서 오다를 줬어. 야, 저 작업해. 작업을 했어. 근데 나중에 생이야. 생이야. 야, 그럼 총 떼고 가야 돼. 예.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 네 이미 동생들이 사고 쳤는데, 아니, 이런 네 이미 형들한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왜? 조직 내에는 빨갱이 같은 새끼들이 꼭 있어. 빨갱이 같은 새끼들이 있어서 관작업하는 애들이 있어요. 관작업. 관이랑 친한 애들이 있어요. 관이랑 코 땡겨주는 거. 예를 들어서 이거지. 내가 그 사람이 미워. 조직이 있는데 그 새끼가 내가 미워. 어? 근데 그 새끼 뭐 사고 하나 친 거야. 어? 사고 하나 친 거면 싹 코 땡겨주는 거야. 사고. 事故, 어? 事故 땡겨주거나, 아니면 또 이런 경우도 있어. 내가 요번에 어떻게 하다가 사건을 터져가지고 내가 이 빵을 가야 되는 사이즈야. 어? 근데 징역은 1년을 받아야 돼. 1년을. 1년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형사가 이제 그나마 어떻게 좀 알아. 어? 근데 내가 더 큰 거를 주겠다. 어? 더 큰 조직에 있는 그 사고 난 거 큰 걸 줄 테니까 나 빼줘라. 예. 그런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이 조직 생활이 한마디로 우리말로 적 같은 거예요. 예? 예. 젊은 친구들, 나는 거의 90%가 뻥이 없으니까 내 거를 잘 기다려봐 들으면 돼. 딴 데는 구라뻥 존나 심합니다. 90% 나는 뻥이 없어. 10%는 나도 이제 좀 꿈 좀 깨가지고 사회 때가 좀 묻었잖아. 양념을 좀 넣어. 양념을 좀 넣는데, 지금 말하는 것은 거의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사고는 사고 났을 때 내가 스스로 내 사고를 쳐서 빵 가는 것은 억울하지가 않잖아. 근데 욱에서 오다 받아가지고 빵을 가거나, 동생들이 사고 쳤는데 내가 얼떨결에 가거나, 이거 족같다고 진짜. 근데 조직세계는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에? 이를 비일비재하니까 젊은 친구들, 어? 어린 친구들, 그리고 지금 조직생활을 하는 친구들도 이 얘기를 가볍게 듣지 말고, 아, 그럴 수 있구나. 내가 잘못을 하지 않고 욱에서 오다를 줬는데, 어? 오다를 줬으면 그 욱에가 책임을 져야 돼, 안 져야 돼? 당연히 욱에서 책임을 져야지. 하자가 생기면은. 나중에 그게 하자가 되니까 책임은 야, 네 입으로 닫고 가.
깨는 거야. 좋아, 닫고 갔어. 그러면 수발이라도 증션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안 해. 예, 조사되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주위에서 여럿이 봤고, 주위에서 동생들 보면은 그런 애들도 많이 봤고, 나도 뭐 그렇게 당해본 적도 있고, 그리고 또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생애들이, 자, 길병원 사건 하나 얘기해 줄 수 있어. 길병원 사건. 길병원 사건 나는 아무 관련이 없어. 내가 오다 냈대, 내가. 내가 오다 내렸대요. 길병원 사건 나는 여기 여러분들 이 우리 본 이 사고 난 거, 길병원 장례식장 그 사건 난 거 저는 가본 적도 없고 오다 본 적도 없어. 오다 본 적도 없고 난 들은 적도 없어. 근데 동생들이 잘못한 거야. 근데 이 새끼들이 빵 가기 싫으니까 날 쫄쫄 말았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죠? 자, 이걸 알아들어야 돼. 아, 그렇구나. 조직 생활을 하면은 이런 경우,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구나. 자, 다시 말하자면 길병원 사건은 여러분들이 알기로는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웬만한 조직폭력배들 사건 중에 길병원 사건 모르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예? 전혀 모르는 사람 거의 없을 거야. 이쪽 방송을 보는 사람은 거의 다 알 것이고 뉴스로 너무 많이 때렸기 때문에 길병원 사건 웬만해서 다 알 거란 말이야. 나는 길병원 사건은 아무 연관이 없어. 사고 난 일에 난 아무 관련이 없고 동생들이랑 통한 적도 없어. 근데 내가 오다 내린 사람이 돼 있더라고. 이게 조직세계야. 왜? 그놈들이 빵 가기 싫으니까 가기 전에도 날 찾아왔어. 형님, 저희들이 잘못해서 저희들이 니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니네가 책임을 져야 돼. 이 녀석들아, 니네가 알겠어, 저희들 갈 겁니다. 어느 순간에 걔들은 안 갔어. 나는 빵 갔어. 나는. 난 안 갔는데 빵 갔더라고. 나는 걔네 연락한 적도 없고 나는 걔들이랑 지금 통하지도 않습니다. 나이 차가 나기 때문에 안 하는데 걔들이 말 안 하고 걔들은 빵 안 가고 나는 빵 갔단 말이야. 이게 조직사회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고가 나면은 사고 나면 조직세계는 분명히 야비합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그냥 형제하고 나발이고 없어. 이게 조직사회의 현 주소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젊은 친구들 얘기하지만, 아, 내가 조직생활을 이제 못 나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아, 근데 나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어? 내가 살려고 발버둥 존나게 치는데 열심히 하는데, 그래서 우배 오다 바꿔도 열심히 하는데 잘못하면 그걸로 빵 갈 수도 있고, 어? 동생들이 갑자기 자기들이 사고 났어. 자기들이 사고 났는데 난 아무 관련도 없는데 씨발 내가 오다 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니까. 예? 이래도 여러분들 조직생활 하실런지. 예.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조직생 젊은 친구들, 어린 친구들, 청소년 여러분들 조직폭력배가 하고 싶으면 먼저 강력계 형사부터 해. 강력계 형사부터. 강력계 형사 한 다음에 뭐 1, 2년 한 다음에 그냥 뇌물 먹고 잘리던지 뭐 하던지 그리고 깡패할 수 있어. 그리고 깡패할 수 있는데 깡패하고 그냥 깡패하다가 강력 형사를 할 수 없어. 깡패하다가 형사를 하기는 거의 뭐 하늘에서 별 따기야.
하늘의 별 따기인데 형사하다가 조직폭력배를 할 수 있어. 어? 그럼 이왕이면 여러분 같으면 어떤 걸 하겠어? 어? 어떤 걸 하겠어? 두 가지 길이 있고 한 가지 길이 있어. 이왕 두 가지 길 가다가 한 가지 길을 가는 게 낫잖아. 어? 그러니까 어린 청소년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청소년들에게 그때는 잠깐 공부 조금만 하면 되잖아. 공부 조금만 하고 운동 조금만 하면 되잖아. 그래서 형사가 먼저 돼. 형사가 딱 돼가지고 들어가, 경찰서 들어가서 거기서 뇌물을 처먹던 뭐 거기서 누굴 쳐 패던 어떻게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때려쳐. 그러고 나서 깡패 생활해도 얼마든지 받아준다고. 깡패 생활에서는 받아줘. 왜? 얘가 내 때문에 형사야. 형사인데 거기서 어떻게 뇌물 쳐먹고 잘렸어. 사고 나가지고 잘렸어. 스쿠 잘렸어. 그 조직에서 받아주려면 얼른이야. 왜? 나이가 너무 많이 차면 좀 깨는데 어차피 뭐 20대 초중반일 거 아니야. 받아준다고. 얼른 그래 얼른 와. 왜? 운동을 했기 때문에 몸도 좋을 것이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두뇌도 좋을 것이란 말이야. 조직에서 안 받을 일이 없어. 얼른 오라 그럴 거야. 젊은 청소년들 무슨 얘기 아시죠? 형사가 되고 나서 족 같은 거 때려치고 나서 깡패하라고. 근데 깡패하고 나서 형사를 못해. 거의 힘들어. 거의 할 수가 없어. 왜? 내가 먼저 이 사람이 이 깡패라고 벌써 이게 알잖아. 내가 깡패라는 걸 조직폭력 거기 그 동네에서 다 알잖아. 에? 다 알기 때문에 거기 면접 시험 같은 거 볼 거 아니야. 떨어져요. 에? 에. 왜? 그 전에 이제 사고가 타고들이 있기 때문에 조직폭력배의 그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무슨 얘기 알죠? 에? 그 청소년분들 내 영상을 잘 보면은 아 그렇구나. 내가 만약 조직폭력의 꿈을 꾸고 있다 그러면 형사부터 하라고. 어? 형사부터 하고 나서 하란 말이야. 조직폭력배. 에? 우리가 이대한 얘기를 할까? 이대한이? 이대한이가 야구선수 하다 깡패했잖아. 어? 근데 깡패하다가 존나 깡패하다가 야구선수 하기는 힘들어 사실은. 에? 깡패하다가 야구선수 하기는 힘들다고. 어? 이대한이가. 이대한 친구 여러분들 아시죠? 젊은 친구들. 야구선수 하다가 깡패할 수도 있어. 왜? 야구선수를 함으로써 어떤 기질과 몸, 체격, 어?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 어? 그러다 보니까 깡패에서 받아주는 거야. 쉽게 해서. 근데 깡패하면서 야구하기는 좀 힘들다는 거지. 에? 깡패하면서 쉽게 해서 얘기하기는 하는 거야. 에? 근데 이제 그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뭐 그렇게 해서 계속 하기로 왔는데 예를 들어서 얘기해 주는 거야. 여러분들. 그럼 나 같으면은 형사를 먼저 한 다음에 <laughs> 깡패를 하겠어. 예. 왜? 길에 두 개가 있는데, 어? 두 개 다 해보는 거지. 깡패도 해보고, 아니 형사도 해보고, 깡패도 해보고. 그럼 내가 원하는 내 마음을 원래 깡패가 하고 싶은 거야. 깡패. 그러면 할 수가 있다고. 예? 무슨 얘기 알죠? 예? 그러니까 깡패를 하면은 나중에 후회한다고. 와 씨발 내가 옛날에 내가 좀 운동 좀 하고 머리 좀 돌아갔을 때 내가 씨발 그때 형사 좀 할 걸 깡패하고서 후회한다고. 근데 내가 지금 이때까지 얘기한 부분이 뭐야? 깡패했을 때 내가 똑바로 잘한다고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깡패 생활 존나 내가 잘한다 해도 욱에서 작업해서 빵 보낼 수도 있고 밑에서 사고 쳐가지고 자기들 이 새끼들 안 가려고 걸린다고. 이게 조직사회라고 이게. 그리고 윗대가리들이 책임져야 될 부분들이 책임을 잘 안 져. 그리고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멋있는 점도 분명히 있어요. 조직폭 그 형아들이 문제 멋있는 부분도 있는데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여우가 돼. 여우가 돼가지고 능글능글해져가지고 될 수 있으면 빵을 최대한 안 갈라고 그래. 그리고 나이가 먹을수록 먹을수록 경찰들이랑 친해. 경찰 친하다 보면은 웬만한 것은 야 하나 보내. 그러면 동생들 가는 거야. 응? 무슨 얘기인지 알죠? 요번 사건도 우리 그 제 사건을 조금 얘기하자면 형들이 이런 것도 있어. 노름하다 걸렸대. 노름하다 걸렸는데 그게 징역 한 1년 정도 받아야 되나 봐. 어? 예. 뭐 이런 얘기도 있어. 조직을 말아줬다 이런 얘기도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혹시라도 조폭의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이 엉아가 얘기하는 얘기를 잘 듣고, 오늘 배울 것은 실크 사고에 대해서 배우는데, 사고 우리가 지금 자 이태원 얘기도 조금 하면 이태원도 사고 났잖아요. 사고 큰 사고 났죠. 근데 우리가 지금 거기에 대한 분명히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될 거예요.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맞는 거고, 사고가 났기 때문에, 스쿠가 났기 때문에, 사고가 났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유가족에 대한, 우리는 거기에 대한 어떠한 기도와 그 아픔을 같이 해주는 거지, 우리가 감나라 콩나라 그건 아닌 것 같아. 우리는 그 희생자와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나름대로 각자의 자세에서 그분들을 추모해주는 게 우리 역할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더 이상 많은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살짝 뭐 영상 하나, 추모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그건 내가 좀 이따 말씀 한번 드리고요. 우리 각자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어저께 방송은 그래서 방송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어저께 방송은 제가 방송하려다가 하루 정도는 좀 추모하는 마음, 그래서 어저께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없는 사고가 있다. 수없는 사고가 있는데 실코 건달들도 사고가 많이 난다. 근데 건달들은 굉장히 야비해서 자기가 사고 난 부분은 자기가 책임을 지는데, 그게 원칙인데 자기가 사고 난 부분도 남한테 회피한다. 동생들이나 형들한테 회피해버린다. 제가 살기 위해서. 이게 조직 세계들의 현 주소다. 어느 조직이라도 내가 지금 이 말에 저 새끼 틀렸어. 나오라 그래. 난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어. 전국에 있는 조직 다 털어가지고 내 말이 틀리다면 나오라 그래. 자기가 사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형들을 빵을 보내든지 동생을 빵을 보내요. 이게 조직 속의 현 주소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은 혹시라도 조직의 꿈을 갖고 있다면 이런 일도 있을 수 있다. 지금 박훈이라는 사람 얘기한 것처럼 나만 똑바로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나는 가시밭길을 걷고 있구나. 언제든지 빵을 갈 수 있구나. 언제든지. 왜? 누가 보낸다고? 동생들이 보내든지 형들이 보내든지 식구들이 빵을 보낸다. 명심하시라고요. 자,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합니다. 스쿠 사고. 오케이, 끝.